안녕하십니까, 최현식입니다. 영상은 자주 올렸는데 왠지 오랜만에 인사드리는 것 같습니다. 오늘 시작하기 앞서서 먼저 정리를 좀 하고 이야기를 해봤으면 좋겠는데요. 일단 우리가 중요하게 지금 보는 시그널은 한 4가지 정도 됩니다. 기억하고 계시죠? 그 중에서 뭐 해결된 것도 있고 또 검증해야 될 것들이 있는데 그걸 조금 뭐 살펴보면, 첫째, 연준의 회사채 매입이죠. 이건 해결이 됐습니다. 특별히 연준이 정크본드까지 매입하겠다고 하는 상황이 됐으니까 이 부분은 어느 정도 해소가 됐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특별히 연준의 입장에서는 무제한 가능하다 뭐 이런 얘기도 하고 있으니까요. 연준이 얼마나 강력하게 지금의 상황을 보고 있는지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 부분이고요. 두 번째로는 이제 고용과 실업 문제가 남아있죠. 고용과 실업 문제는 역시나 앞으로 해결해야 될 상황이기 때문에 지켜봐야 된다, 뭐 이렇게 정리하면 될 것 같고요. 세 번째는 이제 3분기 시그널입니다. 오늘 내용에도 중간에 뭐 다루긴 하겠지만 우리가 다 아는 것처럼 지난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죠. 3분기가 가장 중요한 핵심입니다. 2분기는 뭐 안 좋다는 거 다 알고 계시지 않습니까? 뭐 다 압니다. 그런 상황에서 3분기 어떻게 진행될지 그 부분에 대한 앞전의 정책들, 의사결정들이 굉장히 중요할 것으로 보여지죠. 우리는 그 의사결정을 확인을 해야 되는 겁니다. 얼마나 발빠르게 3분기를 메이크업할지 그 부분에 대한 의사결정. 네 번째, 이제 우리가 유심히 살펴볼 내용은 지금 질병의 사태에 대한 대유행 가능성, 2차 가능성이죠. 이 부분이 굉장히 중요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이 부분은 다음 영상에 말씀드릴 계획인데 어찌됐든 간에 이 부분도 중요한 시그널로 남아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 팀들이 반드시 기억하셔야 될 건 뭐냐 하면, 우리는 장기적으로 보는 겁니다. 영상을 통해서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 우리는 앞으로 3년에서 5년, 뭐 그 이상도 될 수 있겠지만 일단 뭐 3년에서 5년, 시간으로 얘기하면 2020년부터 2025년 사이까지 그 기간 동안 우리는 장기적으로 시장을 바라보는 상황이 지금 있습니다. 그래서 장기적으로 보되 특별히 분할해서, 가장 안전한 건 분할로 들어가는 겁니다. 각자의 역량에 맞게끔 분할해서 접근하시는 것을 추천드리고 싶어요. 그렇게 되면 위험 부담은 덜합니다. 많은 분들이 의사결정에 있어서 많은 혼선이 있고 답답함을 토로하시는데, 장기로 분할해서 본다 그러면 그렇게 답답하거나 불안하실 필요는 없어요. 그러려면 첫째, 시나리오를 잘 가지고 계셔야 돼요. 지금 상황은 7차 대세 상승기의 초입이다. 이 부분은 다 공감하시죠? 7차 대세 상승기의 초반인데 이 상황이 어떻게 상승 모멘텀을 가지고 움직일 거냐, 어떤 과정을 통해서, 그 부분은 6차 대세 상승기를 보면서 의사결정을 하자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6차가 어떤 식으로 상승하고 하락하고 횡보하고 다시 반등하고 어떻게 전고점을 넘어갔는지 이 부분을 패턴적으로 6차를 보면서 나름대로 의사결정을 하는 것들이 필요하고 그 시나리오 가운데 시그널을 보자는 거예요. 그래서 그 시그널 중에 우리가 이제는 중요하게 생각해야 될 부분, 고용과 실업, 3분기, 그리고 2차 대유행 가능성, 이 부분들을 보시면서 가자는 겁니다. 그렇게 따지고 보면 의사결정을 하실 수 있어요. 그래서 저희가 계속 말씀드린 건 영상을 계속 반복하시면서 나름대로의 시나리오를 몸에 완벽하게 익히자는 겁니다. 그러면 시그널 몇 개로 흔들리지 않습니다. 이 부분은 다음 다음 번쯤 영상에 다시 한번 정리해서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지금은 그 얘기를 드리는 시간이 아니니까. 자, 그럼 본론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제 뉴스를 좀 볼 계획인데요. 일단 전 세계의 흐름이 디플레이션에 대한 이야기가 수면 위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지금 뭐 한국에서는 뭐 선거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이슈들이 나타나면서 경제적인 문제들이 조금 소외된 현상들이 보이고 있는데, 지금 전체적인 시장의 핵심은 디플레이션에 대한 이야기라는 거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어요. 미국 소비자 물가가 5년 만에 최대폭으로 떨어졌습니다. 뭐 떨어진 이유야 뭐 뻔하죠. 유가가 폭락했고 뭐 여행 비용도 내려갔고 소비자 물가니까요. 그러면서 뭐 소비자 물가가 대폭으로 떨어지니까 이제 디플레이션이 나오는 것 아니냐, 이런 문제에 대한 이야기들이 전반적으로 지금 흘러나오고 있는 거죠. 소비자 물가가 얼마나 떨어졌느냐, 뭐 노동부가 발표했는데요. 10일날 발표했죠. 3월 미국 소비자 물가가 전월에 비해서 0.4% 하락했습니다. 당초 예상 수치가 마이너스 0.3% 정도 수치였는데 그거보다 하락률이 더 컸다. 2015년 1월 이후로 최대치로 떨어졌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면 이제 우리가 한번 살펴보죠. 아시는 분들은 문제가 안 되는데 혹시나 모르시는 분들이 있을까봐 제가 조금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디플레이션이 뭐냐라고 하면 뭐 영어로 얘기하면 deflate인데 공기를 뽑다, 팽창물을 수축시키다, 뭐 이런 뜻을 갖고 있습니다. 핵심은 뭐냐 하면 경기가 하락한다는 거예요. 물가가 떨어지고 물가가 떨어지면 경기 순환에 있어서 하강 국면으로 갈 수 있다라는 이야기가 디플레이션의 핵심입니다. 쉽게 얘기하면 경기가 안 좋아진다 이 말입니다. 근데 이 디플레이션은 이제 문제가 발생했을 때마다 항상 나왔던 이야기예요. 최근에 디플레이션이 나온 것은 이제 아무래도 2008년이겠죠. 서브프라임 사태가 있었을 때 2008년 12월자 기사인데요. 그때도 역시나 경기가 침체되는 그 과정 가운데 디플레이션에 대한 우려들이 나왔습니다. 세계 전체가 디플레이션에 빠질 수 있다는 진단이죠. 그때도 어떤 현상들이 있었냐면 앞전에 보신 기사와 비슷한 이야기들이 거론됐죠.
미국의 10월 소비자 물가, 그러니까 2008년 얘기입니다. 미국의 10월 소비자 물가가 9월에 비해서 1% 하락했다. 디플레이션의 우려가 커지고 있다. 이런 이야기들이 나왔고, 그때 상황으로 보면 다우존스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S&P 500 지수를 가지고 좀 살펴보면 뭐 거의 모양 비슷하니까 그냥 S&P 500으로 보겠습니다. 2008년도도 극심하게 하락한 이후에 그 시점에서 보면 다우존스는 거의 뭐 8,000선이 무너졌고요. S&P 500 지수도 800선이 무너진, 그러니까 600선 근처까지 가는 모양이 잡혔죠. 다우존스는 그때 이틀 동안 10%가 하락했다고 합니다. 역시 S&P 500 지수도 그만큼 하락했었죠. 이런 상황에 진입하면서 이제 디플레이션이 거론됐던 거고, 물가가 하락하면 실질적으로 문제가 생길 수 있다라는 우려가 생겼죠. 그 우려의 핵심이 뭐냐면 경기 침체입니다. 그러면 경기 침체를 왜 두려워하느냐? 이유는 간단해요. 뭐 여러 가지로 얘기할 수 있겠지만 가장 핵심은 소비자들 입장에서나 아니면 투자를 하는 사람들 입장에서 본다면 경기가 침체되면 결국에는 자산이나 상품 가격이 계속해서 하락할 수 있는 상황이 펼쳐지니까 두려워하는 거죠. 그걸 우리는 실물 경제의 침체다 이렇게 얘기한단 말입니다. 소비를 줄이고 저축을 늘리거나 아니면 부채 상환을 위해서 더욱더 노력하는 거, 누가요? 소비자들이. 그럼 다시 실물 경제는 다시 침체되고 물가는 또 하락하고 이러한 악순환들이 계속 반복되는 거죠. 좀 더 쉽게 얘기하면 현실적으로 봤을 때 어떤 문제가 생기느냐, 부동산에 대한 하락 압력이 커진다라는 겁니다. 그럼 좀 이해가 빠르실까요? 그러니까 당연히 디플레이션에 대한 두려움이 클 수밖에 없죠. 돈의 가치가 상승하고 부동산 가격이 하락하고 경기 침체가 악순환되어지는 우려. 그렇게 되어지면 L자형의 반등이나 U자형의 반등이나 뭐 이런 것들을 생각하니까 점점 시장이 두려움에 빠질 수 있다. 이런 문제점이 디플레이션의 가장 큰 문제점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클라리다 부의장이죠. 연준 부의장인데요. 얘기를 했죠. 이거 막을 수 있다. 연준이 디플레이를 막을 수 있다라고 얘기하고 그런 막을 수단도 있다라고 얘기했습니다. 블룸버그 TV하고 인터뷰를 했는데 수요는 매우 부정적으로 타격을 입었지만 순수 효과를 보면 이것은 디플레이션이지만 나는 이것이 디플레이션이라고 생각하지 않는다. 만약에 디플레이션에 빠지게 되면 문제가 생기니까 인위적으로 디플레이션을 막겠다라고 얘기하는 거죠. 어떤 연준의 자신감들을 계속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시장을 달래거나 안정시키거나 하고 있는 상황인 거죠. 그럼 실제적으로 연준이 그렇게 할 수 있느냐? 지금 모양새를 보면 그렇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있고 예전과 다른 상황에 처해 있는 지금의 상황에서 새로운 정책들을, 쉽게 말하면 가보지 않은 길이라고 많이 얘기하잖아요. 가보지 않은 길에 대한 새로운 도전들을 하고 있잖아요. 그 특별한 케이스 중에 하나가 뭐냐면 정크본드까지 매입한다는 거.
물론 모럴 해저드는 있어요. 도덕적 해이라고 얘기하죠. 그 부분에 대한 우려는 있지만 그 시장이 우려하는 바를 머뭇거리면서 더디게 대응하는 것이 아니라 그런 우려를 감수하고라도 시장을 회복시키겠다, 디플레이션을 막겠다라는 의지를 지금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정크본드를 매입하면서 뭐라고 얘기냐면 우리는 무제한으로 매입할 수도 있다, 그런 역량이 있다라고 표현하고 있으니까 충분히 지금 그런 행동들은 하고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연준이 얘기한 게 뭐냐면 지금 미국의 기준금리가 0%지 않습니까? 거의 제로 수준인데 금리 인상과 관련해서 아직 멀었다라고 표현하는 거예요. 금리 인상할 마음이 없다라는 거죠. 그 얘기는 무슨 얘기일까요? 단기간에 문제가 해결되지 않을 수 있다는 가정도 되고요. 문제가 해결될까지 0%의 금리를 계속 끌고 가겠다. 그러면 대다수의 기업들은 망할 가능성이 크지 않습니다. 금리 인상 언제 할 거냐? 저희가 뭐 다음 영상 언젠가 한번 다시 한번 거론하겠지만 금리 인상은 이제 패턴적으로 봤을 때 2008년 이후로 봤을 때 문제가 해결되는 건 짧게 3년, 길게 5년 정도 본다고 하면 연준도 역시 금리를 인상하게 된다면 빠르면 2, 3년, 늦어도 3, 4년, 4, 5년 이후에는 뭐 그쯤이 되어야 가능하지 않을까, 금리 인상이 그렇게 보여지죠. 그럼 좀 더 자세히 분석을 한 이후에 정확하게 한번 예측을 해보는 시간을 다음번에 갖도록 하겠습니다. 뭐 이런 상황이 있으니까 당연히 번외의 이야기지만 이제 안전자산인 금의 귀환에 대한 신호들이 나오고 있죠. 금값이 다시 상승할 수 있다라고 뭐 저도 봅니다. 그 이유는 두 가지예요. 첫째는 현금 유동성 문제가 해결되고 있죠. 전 세계가 금을 팔고, 금을 팔고라는 얘기를 정확하게 얘기하면 금까지 팔아가면서 달러를 확보했던 이유는 기업의 유동성 문제였습니다. 그런데 연준이 정크본드까지 끌어안겠다고 얘기하니까 달러 유동성 공급의 문제가 이제 해결되는 쪽으로 가고 있는 거죠. 지금 보면 연준이 실제적으로 회사채를 매입하는 시그널들이 계속 나오고 있어요. 말뿐이 아니라 굉장히 빠른 속도로 행동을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유동성의 문제가 해결되고 있어요. 두 번째는 이제 셧다운이 되면서 금 공급에 차질이 생기는 거죠. 유럽 제련업체들이 셧다운 되어지면서 현물, 금 현물이 수송하는데 어려움이 생기는 거죠. 공급에 문제가 생기는 거죠. 이런 문제가 이제 복합적으로 나타나면서 다시 이제 안전자산에 대한 선호 현상들이 커질 수밖에 없는 거죠. 원래 전통적으로 금이 안전자산이었으니까요. 그러면 어디까지 오르느냐? 첫 번째 단계는 뭐 전고점까지 오르겠죠. 두 번째 단계는 뭐 2000달러까지 오를 수 있다, 뭐 이런 얘기를 하는 건데, 2000달러까지 오르려면 뭐 시간은 필요하겠지만 장기적인 시간을 놓고 본다면 뭐 허무맹랑한 이야기는 아닐 수도 있을 것 같아요. 특별히 올해 지나고 내년, 뭐 올해가 될 수도 있겠지만 확신할 수 없는 영역이니까요. 가정을 해서 생각해 볼게요. 올해나 내년 뭐 이런 과정을 겪으면서 특별히 11월 말에 대선을 앞두고 있는데 그때 이제 트럼프가 카드로서 2차 무역전쟁에 대한 이야기가 거론되어지고 내년에 실제적으로 2차 무역전쟁에 대한 새로운 모멘텀이 만들어진다면 결국에는 안전자산 선호 현상들이 더 크게 나타날 가능성이 있죠. 그러면 충분히 올 연말이나 내년 어느 타이밍이든지 온스당 2000달러까지로 충분히 금값은 상승할 가능성이 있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만큼 지금 시장이 원래 패턴대로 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부분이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지금 정재계가 원래 상태대로 갈 수 있도록 지금 분위기를 띄우고 있는 상황이 지금의 상황에 나타나고 있는 굉장히 중요한 시그널로 보여집니다. 일단 원래 상태로 돌아가려면 셧다운을 빨리 해제시켜야죠. 그래서 미국과 유럽이 셧다운 해제에 대한 카드들을 지금 생각하고 있는 것 같아요. 물론 이제 각국이 확진자가 계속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정상적으로 가려면 어느 정도 해결이 됐다라는 이야기들을 하면서 정치적으로 이 셧다운 문제를 해결할 필요성이 있는 거죠. 일단 스페인 같은 경우에도 증가 추세가 완만해졌다고 얘기하고 있고요. 프랑스, 독일도 역시 확진자가 감소의 징후가 나타나고 있다. 이렇게 이제 정치적인 이야기들을, 정치적인 이야기라고 좀 말하면 그럴 수 있지만 시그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미국도 역시 트럼프는 5월 1일 날 봉쇄를 해제하겠다, 할 수 있다, 뭐 이런 뉘앙스들을 계속 펼치고 있죠. 물론 이제 설왕설래는 있어요. 여전히 싸움들은 있죠. 그 부분은 뒷부분에 좀 살펴보기로 하고요. 어쨌든 미국을 비롯한 각 나라가 봉쇄 카드를 해제하려고 노력하고 있다. 그럼 실제적으로 지금 어떻게 진행되냐. 중국을 보면 후베이를 빼고 지금 정상화 수순을 가고 있고, 중국은 이제 개학을 하고 있죠. 특별히 지금은 고3과 중3 개학이 먼저 시작됐습니다. 그 이유는 뭐 대입이나 고입 때문에 그런 거죠. 대입은 가오카오라고 얘기하고 고입은 중카오라고 얘기하는데, 그게 중국이 7월로 확정되었기 때문에 개학할 수밖에 없는 상황. 그래서 광저우성도 이번 달 27일부터 중3과 고3이 먼저 개학을 한답니다. 중국 제조업체도 대부분 정상화 수준에 가고 있죠. 중국 이우상의 조르크 우트게 회장이 인터뷰를 했는데요. 제조업 부분은 상당히 순조롭게 회복되고 있다, 이렇게 말했어요. 그러니까 중국을 기점으로 각 나라가 이렇게 이제 움직일 가능성들이 시그널 나오고 있는 거죠. 참고로 최근에 발표된 중국의 수치를 보면 수출이 지금 6.6%로 중국이 3월 달에 감소를 했습니다. 근데 양호하다고 지금 얘기하고 있죠. 시장의 예상치가 마이너스 14%였는데 그거에 비하면 굉장히 양호한 수치를 보이고 있다라고 지금 긍정적 시그널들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당연할 것 같아요. 왜냐하면 전 세계가 아직은 중국 제품을 안 쓸 수가 없고, 특별히 인도 같은 경우는 이제 확진자가 막 늘어나고 있고 위험 부담이 커지고 있는 상황에 대체할 수 있는 제조 국가는 중국밖에 없으니까 아무래도 중국이 좀 더 속도감 있게 회복될 가능성을 얘기해야 돼요. 그래서 지금 당장 중국의 위기가 발생한다고 얘기하는 것은 맞지 않아요. 그렇다고 해서 중국의 위기가 없느냐? 그건 아니에요. 언제나 타이밍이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죠. 지금 상황에서는 중국의 위기를 얘기하기보다는 중국의 정상화가 굉장히 빠를 수 있다라는 것을 생각하셔야 되고, 타이밍적으로 봤을 때 중국의 위기는 있겠으나 지금은 타이밍적으로 위기를 얘기할 부분은 아닌 것으로 보여집니다. 이해하시겠죠? 셧다운 해제와 관련돼서 미국 보건당국도 이야기를 하고 있죠. 경제활동이 4달 점진적으로 재개되기를 희망한다. 파우치는 트럼프하고 한바탕 했던 분이잖아요. 어찌됐든 간에 이분조차도 경제활동이 재개돼야 된다고 얘기하는 거예요. 근데 이제 트럼프하고 싸우는 것은 그 시점의 차이가 있기 때문이죠. 트럼프는 5월달에 하고 싶은 거고, 파우치 같은 경우에는 재개를 해야 되는데 5월은 너무 이르다 이렇게 보는 거예요. 대체적인 무게는 낙관론은 아직 이르다라는 이야기가 지배적입니다. 그래서 7월까지는 미국도 신중하게 상황을 지켜봐야 되지 않겠느냐, 이렇게 생각하는 것이 지금은 대체적인 언론의 이야기인 것 같아요. 근데 문제는 사실은 5월이냐 7월이냐 이것도 중요하겠지만 우리가 2차 감염에 대한 시그널도 굉장히 중요할 것 같아요. 한 10월쯤으로 한번 생각해 볼 수 있는 것 같은데 2차 감염도 무시할 수 없어요. 그 부분은 다음 영상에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얘기까지 하면 너무 길어지니까요. 또 하나 재밌는 것은 뭐냐 하면 이 경제 재가동 계획과 관련해서 트럼프하고 쿠오모가 지금 기싸움을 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트럼프는 5월 1일 날 하기를 원하는 거죠. 근데 어느 누구도 셧다운을 빨리 해제해야 된다는 사실을 부정하는 사람은 없어요. 경제를 보더라도 셧다운이 해제되는 기점이 굉장히 중요하고, 그래야 정상으로 가면서 소비도 공급도 고용도 정상화될 수 있는 시간이 당겨지는 거니까 정상화를 해야 되는데, 문제는 뭐냐 하면 정치적인 칼라들이 들어간다는 게 지금 굉장히 우려스러운 부분 중에 하나입니다. 우려까지는 아니더라도 미국 같은 경우에 보면 11월 대선을 놓고 지금 주도권 싸움이 질병과 관련돼서 노이즈를 발생시키고 있어요. 쿠오모는 뉴욕 주지사죠. 6개 주하고 연합을 해가지고 점진적인 경제 재가동을 위한 조율 계획을 마련하겠다고 지금 하고 있습니다. 쿠오모가 정상화와 관련돼서 주도권을 지금 가지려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독자적인 노선을 가려고 하는 거예요. 트럼프는 근데 그건 네 일이 아니라 내 일이라고 얘기하는 거죠. 그러면 중요한 건 이거예요. 왜 그럴까? 여러 가지 이유가 있을 수 있겠지만 가장 눈에 띄는 가장 합리적인 의심은 아무래도 이분이 다음 대선을 좀 노리는 게 아닐까라는 합리적인 의심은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바이든이 패하게 되면 다음 대선에 이제 차기 주자로서의 자신의 가능성들을 염두에 둔다면 충분히 이럴 가능성도 있다라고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분 집안 자체가 굉장히 정치적으로 유력한 집안이에요. 그래서 충분히 그런 계산을 하고 이번에 주도권을 갖고 입지를 굳히고 나름대로의 어떤 힘을 좀 내세우려는 그런 게 아닐까. 물론 이렇게 되어지면 공화당에서도 나쁘지 않죠. 공화당 입장에서 보면. 어찌됐든 전 세계가 지금 이제 셧다운을 언제 멈추느냐, 이것에 대한 논의들이 활발하게 진행되고 있는 시점에 우리가 서 있다는 것은 부정할 수 없어요. 골드만삭스가 이 부분에 대해서 또 긍정적인 이야기를 했죠. 수정을 했어요. 뉴욕 증시가 추가 부양책 때문에 추가 하락은 없을 것 같다라는 이야기입니다. 만약에 2차 감염이 급증하지 않으면 시장이 새로운 저점으로 치달을 가능성이 낮다라고 내다봤습니다. 이건 몇 주 전하고 완전히 상반된 입장이에요. 수정을 한 거예요. 바이러스의 어떤 곡선의 평탄화 그리고 정책 지원 이런 것들을 봤을 때 이제는 미국 경제에 위험이 줄었다고 평가를 하는 겁니다. 과연 이게 이제 트럼프의 압력 때문에 그런 건지 아니면 정말 자체적인 평가인지는 알 수 없으나 어찌됐든 간에 전체적인 분위기는 위험을 뒤로 하고 새로운 긍정적인 단계로 가는 디딤돌들이 지금 나오고 있음에는 분명합니다. 어쨌거나 이제 우리가 집중해야 될 건 실적이에요. 분명합니다. 시작이 있으면 끝이 있어요. 질병의 문제가 영원하지 않습니다. 반드시 끝은 있어요. 그래서 지금 끝으로 가고 있다라고 생각한다면 이제 우리에게 중요한 건 실적이죠. 근데 언제 실적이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죠? 기억하시나요? 2분기 아닙니다. 2분기는 다 알아요. 안 좋다라는 거 모르는 사람 없어요. 25%인지 마이너스 30%인지 정확하게 수치로는 지금 알 수 없으나 분명한 사실은 안 좋아요. IMF도 그래서 전 세계가 마이너스 퍼센트를 얘기하고 어제장가요? 오늘장가요? IMF조차도 한국은 몇십 년 만에 마이너스 GDP가 가능하다고 얘기할 정도니까, 물론 이제 혹자는 전 세계의 마이너스에 비하면 한국의 마이너스는 적으니까 선방했다 뭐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요. 이미 지금의 상황은 경제적으로 충격이 있을 수밖에 없고 특별히 2분기는 안 좋을 수밖에 없다는 걸 다 알아요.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는 거죠. 어디가 중요할게요? 3분기라고요. 그래서 일부 애널들 아니면 뭐 CEO들은 조심해야 된다고 얘기하는 거예요. 실적에 대해서 실망할 가능성이 있고 그 실망을 경험하게 되면 시장에 충격이 있을 수 있으니까 조심해야 되겠다. 여러분도 사실 그래서 헷갈리시는 거잖아요. 좀 더 기다려야 되지 않을까. 근데 또 일부에서는 다른 얘기를 하는 거죠. 낙관적으로 얘기하는 거죠. 바닥을 다시 테스트할 가능성은 있는데 그 강도가 약할 거다. 그러려면 3분기가 중요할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2분기를 지나 3분기로 넘어갔을 때 가장 안 좋은 모양은 뭐냐면 악순환이에요. 지금의 상황을 좀 정리해보면 지금 수요가 없죠. 수요 있는 것은 식품, 뭐 에너지 이런 것밖에 없어요. 대다수의 상품들은 수요가 없죠. 그래서 수요 절벽.
수요가 절벽되니까 수출이 감소하죠. 셧다운도 있고 사지 않으니까. 그렇게 되면 공장 가동이 중단되어지고요. 공장 가동이 중단되어지면 구조조정이 있습니다. 구조조정이 나타나게 되면 다시 내수가 침체되게 되는 거죠. 소비자들이 돈이 없으니까. 이게 계속해서 악순환 된단 말이에요. 그러면 소비, 생산, 고용, 투자가 감소하면서 수출의 부진의 골은 계속 깊어가는, 이게 이제 이렇게 악순환 되어지면 역성장 사이클이 현실화 되는 건데, 이 부분 때문에 3분기에 대한 우려가 아직 해소되지 않았기 때문에 우려스럽다라고 표현하는 건데, 그래서 저희가 계속 말씀드리잖아요. 장기적으로 보라. 그리고 어떻게 하시라고요? 분할로 접근하라. 우리 모두는 발바닥에 살 수 없어요. 명심하셔야 됩니다. 발바닥에 사서 머리에 파는 사람들은 극히 일부, 정말 최고 정점에 있는 전문가들, 그분들이 아니면 대다수의 사람들은 바닥에 사서 머리에 팔 수 없어요. 어떻게 해야 되는데요? 주식에 굉장히 중요한 격언이 있잖아요. 어디에 사시라고요? 무릎에 사서 어디에 팔라고? 어깨에 팔라고요. 잘 아시는데 자꾸 발바닥에서 사시려고 하니까 힘드신 거예요. 그러니까 분할로 접근하시라고요. 장기로 보시라고요. 그러면 설령 3분기에 안 좋아서 전저점을 찍고 더 내려갈 수 있다 하더라도 분할로 매수해서 장기적으로 끌고 가면 반드시 오르니까 확률적으로 이길 가능성이 높아요. 그런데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는 이유가 뭐냐? 이게 중요한 부분입니다. IMF가 미국의 연준처럼 신흥국들의 달러를 뿌리려고 한다는 거죠. 왜 그럴까요? 소비 때문에 그렇습니다. 전 세계 시장으로 보셔야 돼요. 국내 시장만 생각하시면 안 되겠죠. 전 세계 시장으로 봤을 때 신흥국들의 소비가 살아나지 않으면 전 세계는 앞으로 힘듭니다. 거기가 살아나야 수출도 되는 거지 않습니까? 그럼 지금 신흥국 상황이 어떤 정도냐? 2008년과 비교해보면 신흥국에서 자금이 빠져나가는 규모가 지금 2008년도에 비해 4배 이상 됩니다. 2008년도 때는 233억 달러가 빠져나갔는데 지금 사태는 925억 달러 자금이 빠져나갔습니다. 4배죠. 거의 4배. 그럼 신흥국들은 어려운 거예요. 인도, 파키스탄, 브라질, 아르헨티나 이런 나라들은 경제적 여파가 있을 수밖에 없죠. 그래서 IMF가 1조 달러, 약 1218조 원에 대한 규모의 자금을 지원하겠다. 심지어는 1조 달러 실탄도 충분하지 않을 수 있다고 얘기해요. 그래서 신흥국들을 죽이지 않고 살리겠다는 거죠. 다음 시장을 보고. 그렇게 되면 우리가 생각해 봐야 될 건 뭐냐 하면, 일단 신흥국을 살려낼 수 있을 가능성. 그러면 사태가 진정되고 나면 전 세계 수출 상황들이 좀 나아질 수 있는 가능성이 있겠죠. 그럼 미국 기업, 한국 기업 다 윈윈 하는 겁니다. 더불어서 한 가지 추가적으로 여러분들이 생각하실 건 뭐냐 하면, 역시나 미국의 경제 지배력이 강화된다는 거. IMF는 돈이 어디서 나올까요? 미국입니다. 미국이 IMF를 통해서 신흥국에 달러를 지원할 가능성이 있어요. 커요.
그렇게 될 거예요. 근데 생각해보세요. IMF 뒤에 미국이 있다면 미국은 어느 나라를 지원하고 싶을까요? 간단하죠. 미국 마음에 드는 나라. 미국 입맛대로. 그러면 미국한테 잘 보여야 되겠네요. 대표적인 사례가 이란이잖아요. 지난 5일날 IMF에 50억 달러 긴급 자금을 요청했어요. 근데 지원을 받지 못했죠. 누구 때문에? 미국 방해 때문에. 그러니까 이번 위기가 결국에는 전 세계 위기로 간다라는 것은 뭐 누구나 다 아는 얘기고요. 근데 이번 위기가 결국에는 미국에 더 큰 힘을 실어주는 사건으로도 작동한다는 사실을 기억하셔야 돼요. 제가 이런 얘기를 왜 드릴까요? 많은 사람들이 G1과 G2의 싸움 가운데 중국이 미국을 이길 수도 있지 않느냐 뭐 이런 얘기를 많이 하시는데 언젠가 뭐 그렇게 될 수 있는 가능성도 있겠죠. 그러나 지금 상황을 보면 미국은 지배력 확대하고 있고 당분간 중국이 미국을 이길 가능성은 그렇게 크지 않고 이런 상황들이 계속해서 전개된다는 사실을 기억하셔야 돼요. 어쨌든 여기까지 한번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전 세계가 지금 논의하는 가장 핵심 디플레이션. 근데 연준은 디플레이션을 내버려 두지 않을 겁니다. 그렇게 한다고 얘기했고요. 물론 그렇게 한다고 해서 그렇게 된 건 아니지만 디플레이션을 막기 위해서 지금 전 세계가 노력하고 있다는 사실은 뉴스를 통해서 확인하셨죠. 셧다운을 언제 끝낼 거냐. 트럼프를 비롯한 전 세계가 빨리 공장을 재가동하고 싶은 마음들이 분명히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확인했습니다. 특별히 미국 같은 경우에는 트럼프는 더 조급한 거죠. 그래서 트럼프는 어떻게든 5월 1일 날 셧다운을 종료하고 정상화로 갈 수 있는 마음들이 크다는 거죠. 근데 지금 상황은 그렇게 녹록하지 않다. 그럼 트럼프는 왜 그렇게 조급할까요? 대선 때문에 그렇겠죠. 일단 지금 5월 달에 셧다운을 끝내야 3분기의 숫자가 의미 있는 숫자가 나올 거예요. 대선에 영향을 끼칠 수 있는. 생각해보세요. 2분기는 4, 5, 6이잖아요. 어차피 2분기는 안 좋아요. 3분기는 7, 8, 9예요. 근데 3분기의 숫자는 언제 나올까요? 10월 달에 나오겠죠. 대선이 11월인데. 그러니까 3분기에 대한 트럼프의 생각은 남다를 수밖에 없죠. 살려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5월 1일 날 어떻게든 하려고 노력하는 건데 상황이 녹록하지 않으니까 죽겠는 거죠. 그리고 그것과 상관없이 지금 신흥국들을 도우면서 시장을 수출을 그리고 소비를 만들어내려는 움직임도 있다. 마지막으로 한 가지 뉴스만 더 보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번외 이야기인데요. EU가 차이나머니를 막겠다고 지금 노력하고 있어요. 근데 EU만은 그런 거 아니라 전 세계가 그럴 것 같아요. 차이나머니, 중국 자본. 이번 기회가 중국이 또 M&A를 통해서 또 성장할 수 있는 기회로 본다는 얘기죠. 이 부분을 전 세계가 이제는 방어하겠다. 이 기조가 지난 기조하고 다른 거예요. 2008년 때는 중국이 부동산, 기업 할 거 없이 전방위적으로 투자를 많이 했죠. 중국의 기업들이. 우리가 다 아는 것처럼 제주도도 중국 분들이 많이 사셨잖아요. 근데 제주도만 그런 것이 아니라 전 세계 알짜 기업, 알짜 부동산, 뭐 영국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 브렉시트에 대한 이슈가 불거졌을 때 영국의 알짜 노른자 부동산을 중국인들이 많이 샀어요. 그렇게 성장을 했단 말이죠. 이번 기회도 똑같이 중국이 그렇게 작동하려고 하는데 그때와 지금이 다른 점이 있다면 EU를 비롯한 각 나라가 법제화를 시켜가지고 정부가 개입해서 M&A에 대한 시도를 철저하게 막으려는 노력, 특별히 독일 같은 경우에는 정부가 직접 개입할 수 있는 조치, 인수에 대해서, 기업 인수에 대해서 개입할 수 있는 조치를 승인했고, 특별히 의료장비, 에너지, 디지털 산업, 다 뭘까요? 미래 산업이잖아. 미래 먹거리. 이런 미래 먹거리와 관련된 산업에 대해서 정부가 개입을 하면서 자국 산업을 보호하고 앞으로 다음 단계를 생각하는 모습들이 나타나고 있다는 거죠. 호주도 그렇고요. 이게 2008년과 지금과 약간 다른 모습 중에 하나 캐치된 부분입니다. 그러니까 결국에는 전 세계가 이제 알게 된 거죠. 중국을 이래로 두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라는 거. 그러니까 중국이 G2에서 G1으로 가고 싶겠지만 지금 당장 앞으로 몇 년 안에 미국을 이겨먹을 가능성은 점점 점점 크지 않은 거죠. 그래서 시기적으로 따져봐야 되겠지만 중국도 결국에는 금융위기 갈 수 있는 거고요. 내재돼 있는 거죠. 결국 우리나라도 다른 문제는 아니니까 우리 기업도 잘 보호했으면 좋겠고요. 전략적으로 이 위기를 잘 이겨낼 수 있는 뭐 법적 조치 뭐 이런 것들도 필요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들어집니다. 다음번 영상에서는 이미 준비를 해놨는데 2차 대유행 가능성, 질병에 대한 이야기들을 좀 정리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들어주셔서 굉장히 감사합니다. 여러분 덕에 열심히 방송하고 있습니다. 고맙습니다.